오늘은 코스트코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간식을 추천드릴게요. 황태 유산균 덴탈 껌인데요. 총 사십 개 정도 들어있는 양입니다. 토리가 되게 좋아하는 껌이에요. 황태 유산균 덴탈 껌. 성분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노견이 먹기에도 되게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. 강아지 체중에 따라서 양을 조절해서 주면 되는데요. 토리는 하루에 한 개만 줄 수 있어요. 에이에스엠알. 자, 뜯어볼게요. 이게 식감이 진짜 말랑말랑해요. 되게 부드럽고 그냥 수분감이 되게 충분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를 다 토리한테 주기에는 좀 큰 감이 있어서 조금씩 잘라서 줄게요. 약간 마디마다 잘라줄게요. 총 일곱 등분 해서 줄 예정이고요. 하나만 줘볼게요.
앉으세요. 그렇지. 먹어보세요. 그래.
토리가 이빨이 별로 없어가지고 딱딱한 간식은 이제 잘 못 먹고 막 목에 걸릴 수도 있어서 위험한데 이건 되게 부드러워서 금방 짭짭짭짭 하고 먹네요.
맛있어?
되게 좋아하는 껌이고 저는 요 껌이랑, 어, 조공의 트릿, 되게 작은 트릿, 그거를 간식으로 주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에 추천템으로 또 돌아올게요.